청년도약계좌 드디어 갈아탈 때가 왔습니다. 연 최대 십육 점 구 퍼센트 이자에 납입기간도 오 년에서 삼 년으로 줄었습니다. 바로 청년미래적금인데요. 약 삼 개월 뒤에 내년 초에 출시될 예정이니까 지금부터 알아두셔야겠죠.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천이십육 년에 달라질 혜택과 조건, 청년도약계좌 대 미래적금 어떤 게 더 유리한지 한눈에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청년미래적금은 청년들의 목돈 형성을 위해서 정부가 출시한 적금입니다. 삼 년간 매월 오십만 원씩 저축하면 최대 이천이백만 원을 모으실 수 있어요. 사실 총액만 보면 그렇게 매력적이진 않잖아요. 그런데 삼 년 뒤에 쌓인 원금만 천팔백만 원이죠. 여기서 추가적으로 기본 이백팔십만 원, 최대 사백만 원을 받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런 혜택이 어떻게 가능할까요? 청년 미래적금은 이천이십육 년 버전 청년 도약계좌입니다. 사실 핵심은 똑같습니다. 이자소득 십오 점 사 퍼센트 비과세, 정부 매칭 지원금 딱 두 가지죠. 그런데 이천이십육 년에 정부 매칭 지원금이 확대됐습니다. 기존의 청년 도약계좌는 납입 금액의 삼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까지만 지급했거든요. 소득 구간별로 차등 지급했고요. 그런데 이천이십육 년 미래적금에선 소득 구분이 깔끔하게 없어졌어요. 일반형은 육 퍼센트, 우대형은 십이 퍼센트를 지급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새로운 게 나오죠. 이천이십육 년에는 우대형과 일반형 딱 두 가지로만 나뉩니다. 우대형은 중소기업에 취업한 지 육 개월 미만 신규 재직자 플러스 삼 년 이상 근속할 것을 조건으로 합니다. 이 외에는 모두 일반형에 해당해요. 이제 내가 이천이십육 년 미래적금에 가입이 가능한가 한번 살펴봐야겠죠. 특히 이천이십오 년과 비교해서 소득 조건 상한선이 조금 낮췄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유의해서 봐주세요. 개인소득이 칠천오백만 원 이하에서 육천만 원 이하까지만 가입이 가능하게 바뀌었고요. 가구소득도 중위소득 이백오십 퍼센트 이하에서 이백 퍼센트 이하까지만 가입이 가능하게 바뀌었습니다. 참고로 이천이십오 년 중위소득은 이렇습니다. 상한선이 조금 낮췄죠. 그런데 고용 형태는 자유로워졌어요. 자영업자, 아르바이트, 프리랜서까지 연매출 삼억 원 이하를 충족하는 경우 가입이 가능합니다. 그 외에 대부분은 동일한데요. 나이는 만 십구 세부터 서른네 세까지, 병역 이행기간 최대 육 년을 차감하면 만 사십 세까지 가입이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육 년 개정안입니다. 한마디로 단기간에 목돈을 만들고 싶은 분들께 유리하게 바뀌었어요. 기존 청년 도약계좌의 가장 큰 단점이 오 년 납입 기간이었거든요. 너무 길죠. 실제로 지금 중도 해지율이 십오 점 구 퍼센트 육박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십육 년 미래적금은 납입기간을 오 년에서 삼 년으로 최대 월 납입금액을 칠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으로 낮췄습니다. 그러면 이십육 년 미래적금이 무조건 유리한 거 아니냐? 대부분 맞습니다. 실제 삼 년간 납입한 원금 대비 지원금액 기준으로요. 그런데 아주 예외적인 케이스로 이천이십오 년 청년 도약계좌가 유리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첫 번째로 가구소득이 이백 퍼센트에서 이백오십 퍼센트 이하인 분들 또는 개인소득이 육천만 원 초과이신 분들, 이분들은 이십육 년 미래적금에 아예 가입이 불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만약에 정책 적금이 필요하시다면 지금이라도 청년 도약계좌를 들어두셔야겠죠.
만 나이 서른네 세 조건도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두 번째로 연봉 이천사백만 원 이하이면서 동시에 중소기업 육 개월 미만 재직자가 아닌 분들. 사실 이 구간이 유일하게 이십오 년 청년도약계좌가 더 유리하게 보이는데요. 그런데 청년도약계좌를 조금 더 자세하게 분석해보면 사십만 원 초과분부터는 지원금을 삼 퍼센트만 지급합니다. 반면에 이천이십육 년 미래적금은 일괄적으로 납입 금액의 육 퍼센트를 지급합니다. 어, 그래서 굳이 오십만 원 이상 적금만 할 게 아니라면 이천이십육 년 미래적금이 더 유리합니다. 특히 청년 도약계좌는 소득이 높아질수록 지원 금액이 줄어들잖아요. 만약에 소득이 향상될 여지가 조금이라도 있다면 이천이십육 년 미래적금이 더 유리합니다. 아니 그러면 대부분 이천이십육 년 미래적금이 더 유리하다는 말인데 청년 도약계좌 바로 해지하면 될까요? 중복가입은 안 되나요? 우선 중복가입은 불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현재 정부가 연계 방안을 마련하는 중입니다. 어, 그래서 지금 당장 도약계좌를 해지하시진 마시고요. 저도 지금 도약계좌를 하고 있거든요. 쭉 납입하다가 이천이십육 년에 미래적금이 나오면 바로 갈아탈 예정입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예정안이기 때문에 추후에 변동 가능성도 있어 보이거든요. 확정안 나오는 대로 바로 공유 드려볼게요. 참고로 제가 지난번 청도계 영상에서 적금만 하지 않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월급을 적금만 하시는 분들, 나는 투자는 너무 어렵고 원금 보장이 최고야, 혹은 나는 투자할 돈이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다음 영상에서 이티에프에 대해서 아주 쉽게 풀어드릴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과 알림 설정 해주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안녕!